Manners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약속한 바로 이 팝콘, 강아지 전용 팝콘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탱이하고 함께합니다. 이 팝콘은 한번 일단 좀 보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야키참스라는 이름이고요. 저는 이거 몰리스샵에서 구매했습니다. 원산지가 보니까 Made in USA, 미국 겁니다. 안에 들어간 성분은 우유, 소금, 라임 주스 딱 이 세 가지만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좀 볼게요. 보면 우유 참 애매합니다. 원래 강아지는 이 우유 자체를 잘 소화를 못해요. 그런데 사람도 그런 사람 있죠? 우유 먹으면 탈나는 사람. 제가 바로 그런데요. 그래서 저는 꼭 유당을 제거한 유당 제거 우유만 마십니다. 아마도 이 야키참스도 그 유당을 제거해서 아이들이 먹어도 괜찮을 거라고 저는 추측하고 있어요. 나머지 소금은 뭐 맛을 위해서는 조미료인 것 같고, 라임 주스는 치즈 만들 때 응고제 역할로 좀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얘를 이렇게 뜯어서 한번 제조하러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탱이야, 너도 가자. 탱이 가자! 탱이 가자! 곰사원 준비하게 이렇게 넣고, 곰사원 잠깐 밑으로 나갈까? 넣고 이제 55초를 한번 써볼게요. 짠! 네, 됐습니다. 하나도 안 됐어요. 하나도. 정말. 하나 됐다, 하나. 아, 이 55초 동안 돌리라 했는데 화가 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근데 요새 약간 좀 댓글 좀 달리고 호응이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특히나 그 사료 관련해서 요즘에 좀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그래서 제가 요즘 공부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수의사님도 만나가지고 미팅도 하고 하면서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30초나 남았네요. <laughs> 아, 됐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됐어요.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 밑에 거는 많이 안 돼 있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사용설명서는 55초라는데 실제로는 한 2분에서 밑에 것까지 전부 다 되려면 한 3분, 4분 정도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 꼼사원과 함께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잘 뜨겁고 맛있게 <laughs> 구워졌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도 돼요, 이거?
오, <laughs> 맛이 약간 뭐랄까 치즈 구운 맛이 좀 나요. 치즈 구운 맛? 진짜? 치즈 구운 맛이 좀 나고 약간 뭔가 좀 싱겁고 심심한 맛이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계속 먹게 되네요. 태희가 지금 보다가 화나서 떠났습니다. 그럼 우리 열심히 기다린 꼼사원한테 보상이 있어야겠죠? 꼼이 먹어볼까? 아이고, <laughs> 알았어. 하나 먹을까? <laughs> 탱이도 한번 먹어볼까요? 탱이야, 먹어. <laughs> 탱이가 의심이 많아서 한번 뜸을 들이고 먹네요. 하나 더 줘보겠습니다. 아우, 이 소리 들리세요? 오독오독 소리? 진짜 잘 먹네요. 탱이, 아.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그리고 꼬미 안 주니까 아쉽죠? 꼬미? 아. 꼬미는 아주 이 손까지 깨물 정도로 <laughs> 열렬하게 먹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강아지와 함께 먹을 수 있는 이 팝콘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우리 댕댕이와 저 먹는 것처럼 함께 맛있게 나눠 먹을 수 있는 이 야키참스, 강아지용 팝콘도 있고 참 이 세상에 신기한 제품 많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댕댕이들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이 좀 더 다양해지면 좋겠네요. 이상 반려동물에 대한 모든 정보 개스맨이었습니다. 꼬미 하이파이브! 아, 이뻐. <laughs> 감사합니다.